앞에서 말한 보상금의 오십 퍼센트를 더 준다고 해요. 그리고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면 군면제가 되냐 아니냐. 얼마 전에 댓글에서 대만은 내세울 게 없어서 뭐 올림픽에서 이런 거 따면 엄청 좋아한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뭐 이런 걸 보면서 대만 국가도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 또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따지면 마찬가지예요. 네, 안녕하세요. 바른애국생활입니다. 올림픽 폐막을 앞두고 또 올림픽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오늘은 대만이 잘하는 운동, 대만과 이번 도쿄올림픽과 관련한 이슈들, 대만 사람이 올림픽에서 성적을 내면 받는 보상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내용과 모르는 내용들 많이 포함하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대만이 잘하는 운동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생활 속에서 봤을 때는 야구, 농구, 태권도 요 정도 수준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대만이 역대 올림픽에서 메달을 땄던 종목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근대 올림픽이 시작한 후에 대만은 올림픽에서 금메달 일곱 개, 은메달 열 개, 동메달 열여섯 개를 총 따냈는데요. 종목을 살펴보면 마라톤, 허들, 역도, 양궁, 태권도, 탁구, 또 체조, 유도, 골프 등이 있습니다. 구기 종목은 아주 오래전에 야구와 골프가 있었고요. 나머지는 종목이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습니다. 특히 양궁 같은 경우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국의 구자철 감독님이라는 분이 이제 대만 국가대표 양궁팀을 지도를 했던 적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대만은 포켓볼 강국이라고도 알려져 있는데 요거는 올림픽 종목이 아니니까 그냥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면 대만은 이번 도쿄올림픽에서 정말 역대 최고의 성적을 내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도쿄올림픽에서 대만이 메달을 획득한 수가 열 개인데요. 예전 올림픽에서는 뭐 네 개, 다섯 개 전후에 따냈던 걸 비하면 지금은 거의 두 배 이상의 성적을 내고 있어서 정말 역대 최고의 올림픽을 보내고 있고요. 한국이나 대만이나 정말 인원이 많지 않은데도 올림픽에서 선전하고 있는 걸 보면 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도쿄올림픽 이야기가 먼저 나왔으니까 보상 이야기는 조금 뒤로 미뤄두고 이번 올림픽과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대만은 남자 양궁 단체전에서 한국에 패해서 안타깝게 은메달을 땄는데 이때는 조금 쫄깃했어요. 뭐 나중에 또 무슨 이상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요거는 훈훈하게 마무리가 된 것 같고, 이 다음에 남자 복식 배드민턴에서 대만이 중국을 꺾고 금메달을 따서 정말 이 두 명이 영웅이 됐습니다. 아마 이 메달이 지금까지 도쿄올림픽 중에서 딴 메달 중에 가장 대만 사람들이 좋아하는 메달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온라인 상관할 거 없이 이 두 명 이야기가 정말 도배가 되다시피 했습니다. 대만이 이 승리를 얼마나 자축하고 있냐면, 여객기를 타고 한 대만으로 돌아오는데 전 대만에서 전투기를 네 대를 띄워서 호위를 했다고 해요. 뭐 그냥 다 보여주기 쇼겠지만 그만큼 이 승리를 뿌듯하고 좀 특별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줬고요. 반면 대만이 좋아하고 잘하는 야구는 이번 도쿄올림픽에 나오지 않았는데요. 최종 예선에서 대만 야구 대표팀이 코로나 문제를 이유로 이제 불참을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이때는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도 조금 긴장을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전에 북한이 불참을 선언하고 그 다음에 좀 우방국이라고 생각했던 대만 야구가 불참을 선언하면서 이렇게 막 도미노로 불참을 하지 않을까 좀, 좀 전전긍긍했을 것도 같고요. 정말 우연하게도 거의 이와 동시에 일본이 대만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무상 지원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올림픽 참가를 위해서 백신을 지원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사실 저는 뭐 이렇게까지 생각하고 싶진 않습니다. 어. 이번 올림픽에서도 어김없이 차이니즈타이베이 타이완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대만이 이번 개회식 입장을 할 때 엔에이치케이 일본 방송에서 뭐 대만이라는 언급을 해줬다고 해요. 그래서 대만 사람이 정말 고마워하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 한국 방송에서는 자막에 대만이라고도 받고 대만이라고도 이야기해준 걸 보면 뭐 대-, 한국이 더 잘해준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물론 한국 트위터에서 대만 선수들이라는 키워드가 많이 노출이 되자 이런 걸 보고 또 대만 사람들이 또 고맙다는 이야기를 한다고도 해요. 감동 깊게 봤던 내용 중에 하나는 우리 예전에 손기종 마라토너가 이제 한국 국기를 못 달고 일장기를 달고 뛰었던 게 생각이 난다면서 대만에 더 응원하고 싶다는 이런 트윗을 남긴 것 같은데 그런 것도 대만 분들이 보시고 좀 정말 많이 동감하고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런 훈훈한 이야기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걸 보면 대만도 정말 해외 반응 이런데 정말 일희일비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대만이 왜 대만으로 안 나오고 차이니즈 타이베이라고 나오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아이오씨에서 중국 때문에 대만이라는 이름으로 나올 수 없게 하면서 부득이 차이니즈 타이베이라는 이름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뭐 시상식에도 보시면 차이니즈타이베이 올림픽위원회가 올라가고 국가도 나오지 않고 올림픽위원회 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이런 걸 보면서 대만 국가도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따지면 러시아도 마찬가지예요. 러시아라는 국가가 있지만 뭐 도핑이랑 아이오씨 문제로 인해서 러시아 올림픽위원회라는 이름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뭐 올림픽에 대만이라고 못 나온다고 해서 국가가 아니다라는 이런 이야기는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네, 좀 상식적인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이오씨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게 비단 뭐 대만뿐만은 아니잖아요. 한국도 뭐 독도 이야기 나올 때마다, 또 이번에 뭐 이순신 장군 그런 팻말과 관련해서 이야기 나올 때마다 피해를 보고 있으니까 꼭 대만이 국가가 아니라서 힘이 없어서 아이오씨에 뭐 할 말도 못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는 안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대만 선수들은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면 어떤 보상을 받을까요? 싱가포르, 카자흐스탄, 뭐 인도 등과 더불어서 보상금이 세계에서 가장 많기로 유명한 나라인데요. 대만 국가체육위원회 같은 곳에서 보상금을 주고 있는데 금메달의 경우에는 팔억, 은메달은 삼억, 뭐 동메달은 이억 가까운 보상금을 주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육상, 체육, 수영 같은 취약 종목에서 종목을 따게 되면 이 앞에서 말한 보상금의 오십 퍼센트를 더 준다고 해요. 꼭 메달권이 아니더라도 팔 강에만 들어가면 보상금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국민들로부터 정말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또 각종 씨에프로 얻는 부수적인 수입도 정말 엄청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만에서는 운동으로 올림픽에서 뭔가 성공하면 정말 큰 돈방석에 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얼마 전에 댓글에서 대만은 내세울 게 없어서 뭐 올림픽에서 이런 거 따면 엄청 좋아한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느 나라에서도 자국 선수가 올림픽에서 좋은 성적을 내면 뭐 영웅으로 취급해주고 정말 좋은 많은 관심을 주는 건 어느 나라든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면 군면제가 되냐 아니냐. 대만은 뭐 지금은 모병제로 전환이 됐지만 이전에 군복무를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시기에도 올림픽에서 메달을 땄다고 해서 군면제를 시켜주진 않았다고 합니다. 한국 언론에도 보도된 내용 마지막으로 하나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에서도 활동하는 대만의 한 연예인이 대만과 중국의 배드민턴 경기를 보고 경기가 너무 팽팽했기 때문에 아 정말 죽을 것 같다라는 이런 코멘트를 인스타그램에 올렸나 봐요. 이거를 보고 중국 네티즌들이 어 뭐 대만을 응원한다라는 꼬투리를 잡으면서 일이 커지기 시작을 했는데, 이것 때문에 이 연예인이 담당하던 여러 개의 광고가 날아갔다고 해요. 금액은 뭐 몇십억 수준이라고 하는데 뭐 이 사람이 받는 게 그만큼 <laughs> 되진 않겠죠. 뭐 전체적인 금액이 요 금액이라고 하는데, 요 참 이게 중국이 많은 사람들을 자가검을 하도록 이렇게 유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것과는 별도로 정말 대만 사람들이 다시 뭉치게 하는 데는 중국 사람이 제일인 것 같습니다. 또 하필 또 얼마 뒤에는 중국에서 동계올림픽이 열린다고 하잖아요. 이 올림픽이 과연 어떻게 치러질지 제가 좀 걱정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좀 황당한 일들이 일어날지 관심도 더 많이 가고요. 근데 모쪼록 한국도 대만도 올림픽에서 좋은 성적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올림픽 경기를 통해서 정말 코로나로 다들 힘들어 하잖아요. 그런 국민들한테 정말 희망과 좋은 메시지 주는 경기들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